자, 시동 걸어주세요. 네, 키 on하고. 네, 안녕하세요. 조실장입니다. 차는 쏘렌토 R이고요. 이 차는 냉간시 시동 지연으로 입고됐습니다. 이 차에 어, 냉간시 시동 지연이 있어서 배터리 점검과 이 예열플러그 점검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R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 압축 압력이 좀 낮기 때문에 어, 예열플러그 상태가 좋지 않으면 시동 지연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시동 지연이 많이 나옵니다. 지금 얘는 지금 이게 이제 예열 플러그의 전원선이고요. 지금 빨간 게 전류계입니다. 전류계가 뭐 전혀 움직임이 없죠. 예열 플러그 네 개가 완전히 죽었다고 보여집니다. 시동 시간은 상당히 지연이죠. 지금 일 점 칠 초, 팔 초 정도 나오는데 음, 지연입니다. 자, 예열 플러그랑 이 차는 오늘 또 아, 원래 흡기 매니폴드까지. 이 차가 이제 흡기 클리닝은 원래 이제 하려고 마음 먹었었는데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하시다가 차가 입고된 김에 오늘 흡기 매니폴드랑 이 예열플러그 교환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예열 플러그입니다. 원래 예열 플러그는 뭐 흡기 매니폴드 분해 없이 그냥 교환이 가능하고요. 이 차는 매니폴드를 교환할 거라서 이렇게 분해를 하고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예열 플러그를 분해해 보니까 이 두 개는 문제가 보이고요. 이 두 개는 문제가 보이지 않습니다. 어, 원래 뭐 이렇게 테스트하면 안 되긴 하는데 어제 뭐 교환할 거니까 뭐 왜 하나도 안 됐냐. 음, 지금 여기가 배선도 끊어지고, 예, 접촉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배선도 다 눌어버렸습니다. 자, 이거 R엔진 다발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. 아까는 이 신호만 나오고 여기 있는 전류는 전혀 나오지 않았었는데 지금 전류는 팔십이 암페어 나오고요. 시동 시간은 영 점 팔 초 나옵니다. 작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